지금 밴쿠버는 미국과 똑같이 마약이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지금 이르렀고요. 굉장히 많이 유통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밴쿠버에서 거리로 유명한 헤이스팅스 거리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밴쿠버 현실 얼마나 심각한지 한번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밴쿠버 마약의 거리 이스트 헤이스팅스를 들어서는 순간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많은 경찰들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었지만 이들에게 아무런 제재도 가하지 않았습니다. BC주 성인은 소량의 특정 불법 약물을 개인적으로 소지하여도 형사기소 대상이 되지 않는다고 발표했습니다. 캐나다 보건부에서는 2023년 1월 31일부터 2026년 1월 31일까지 규제약물 물질법 면제를 승인했습니다. 밴쿠버는 헤로인, 모르핀, 펜타닐, 크랙 및 파우더 코카인, 메스암페타민, MDMA, 엑스터시를 합법으로 규정했습니다. 단 25g 이하 소지를 합법으로 하고 있으며 그 이상을 소지하는 순간 형사고발 대상이 된다고 발표도 했습니다. 그러나 2020년 한 해 총 1716명이 불법 마약 중독에 의해 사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한 해 교통사고, 살인사건, 자살사건, 그리고 처방약 관련 사망자 수를 모두 합친 수보다 불법 마약을 투약해서 사망한 사람들이 더 많았다고 캐나다 보건국은 발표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엄격하게 금지되어 있는 이 약물들이 캐나다에서는 합법이라니 참 놀라울 따름이었습니다. 이른 오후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길거리에서 약물을 투여하는 모습과 대마초를 흡연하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 밴쿠버는 그 노숙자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 경제도 굉장히 어려워졌고, 일단 밴쿠버 자체가 이제 경제 상황이 어렵다 보니까 노숙자가 많이 이제 나왔는데, 정부에서 이제 노숙자를 상대로 이제 보조금이 지급이 되지만 이 노숙자들은 정부에서 주는 보조금으로 이제 받자마자 마약과 이제 대마초 그리고 담배, 술 그리고 이제 콘돔 뭐 이런 용품들을 사는데 다 모조리 써버린다고 합니다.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데요. 이 문제들이 빨리 하루 안에 개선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게 지금 찍고 있는데 잘 나와야 되는데.
이미 이 헤이스팅스 스트릿은 많은 쓰레기와 악취가 진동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거주하고 있는 노숙자들 건강과 질병에 대한 우려가 되었습니다.
I'm gonna phone the guy and tell him to come here.
이 헤이스팅스 스트릿 상권은 거의 전멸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간간한 편의점만 오픈을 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근처의 아파트 주민들은 이 노숙자들 때문에 많은 고충을 호소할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많은 사람들이 왜 어떤 사연으로 어떤 이유로 마약에 중독되었는지 궁금했습니다.
Sorry, I have a lot of
위쪽으로 더 올라갈 수 있었지만 안전상의 문제로 돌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불법 마약을 투약했을 때는 작은 반점으로 시작해 최대는 야구공 크기만한 구멍이 팔과 다리에 생긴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더 나아가서는 팔과 다리를 절단해야 될 수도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불법 마약의 투약이 굉장히 무섭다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약은 질병과도 같습니다. 한번 전염이 되고 중독이 되면 이것을 떼어내는 게 더 힘들다고 전문가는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약 절대 손대면 안 됩니다. 할 생각도 하시면 안 되고요. 한국 분들은 밴쿠버에서 마약을 하시고 한국에 들어가시면 관계 법률에 의해 처벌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꼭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진짜 막 이렇게 막. 뭐 소지품 조심해. 소지품 조심해. 어, 조심해. 어.
나와갖고 알죠?
네, 여러분, 이렇게 밴쿠버는 마약에 정말 노출이 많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심각한 상황에 처해져 있습니다. 아무리 마약이 밴쿠버에서 합법이라고 해도 이거는 여러분들이 보셨듯이 조금 상황이 심각한 것 같고요. 캐나다 정부에서도 빠른 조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 유학생들이나 한국 분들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절대 밴쿠버나 캐나다 와서 마약에 빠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범쿠버가 이 점 꼭 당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건강한 사회, 건강한 정신이 있는 밴쿠버에서 좋은 생활 하시길 바라겠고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범쿠버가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